자, 유형 팔 번을 볼게요. 자, 두 함수가 있고요.
네.
두 함수가 한 점에서 공통인 접선을 갖는데요. 어떤 한 지점에서 공통 접선을 갖는데요. 자, 그 말은 y는 에프엑스와, 자, 요걸 예를 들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가 x 내에서 공통 접선을 갖는다는 말은 그 지점이 일단 뭐가 되는 거예요?
음.
교점이 되자, 교점이자 동시에 접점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자면 저 삼 차 함수하고 저 어떤 이 차 함수하고 이렇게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. 이런 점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곡선 둘도 뭐 하고 있는 상태야? 접하고 있는 상태지.
네.
거기에서 접선도 이렇게 하나 딱 나온다는 거예요. 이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래프로 조금 얘를 이해를 해주면은, 자, 이 문제는 되게 단순한 거고 이거보다 조금 더 응용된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런 상태라는 거야, 그림이. 알겠니? 어, 요 삼 차 함수와 그 다음에 이 이 차 함수를 보면 이렇게 접하고, 그 접하는 지점에서 또 요 직선이 접하고 있고 이런 상태인 거야. 이걸 공통접선이라고 하는 거예요. 됐나요?
네.
그러면 첫 번째, 이 점에서 x가 a인 점에서 y 값이 둘이 똑같겠지. 그러니까 이 a를 여기다 대입한 에프에이와 여기다 대입한 지에이가 서로 어때야 돼? 어, 이런 조건을 하나 꺼내는 거고요.
같아요.
또 그 둘의 접선의 모두 기울기도 같아야 되니까 에프프라임 에이와 지프라임 에이도 같다.
프라임 G 같아요.
이렇게 우리가 어, 이 두 조건을 활용을 해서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죠. 자, 그럼 해봅시다. 저 문제도. 그럼 먼저 우리가 뭘 정해야 돼요?
접점.
어, 공통 접점을 정해야 되겠지, 그지? 그 공통인 접점의 x좌표를 A를 합시다.
네.
됐나요?
네.
그럼 첫 번째로 뭘 할 수 있고요? a세제곱 플러스 이에이제곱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라는 식을 이용해서 a를 일단 구해볼 수 있죠, 그죠?
네.
예, 그래서 넘겨서 정리해주니까 a세제곱에 플러스 삼에이제곱에 사는 영이 되고, 삼 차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조립제법 해야 되겠네요, 그죠?
네. 삼 마이너스 사. 네.
그래서 일, 삼, 영, 마이너스 사인데 지금 보니까 딱 일 넣으면 영 나오죠?
네. 네.
그래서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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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그 다음 뭐야? 어, 어, 이.
이.
아, 쏘리. 사네요. 네. 쏘리.
아.
네, 잘못 썼네요.
네.
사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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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
그래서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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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 이렇게 되죠.
네.
됐습니까?
네.
자, 근데 요 식이 뭐예요? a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사지. 그럼 얘는 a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되죠?
네.
그래서 결국 이 방정식은 a 플러스, 어, a 마이너스 일과
네.
그 다음에 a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으로 인수분해하는 그런 식인 거야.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a 값은 일 또는 뭐야?
이.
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이렇게.
네.
됐나요? 자, 이제 두 번째. 자, 이제 양쪽으로 뭐 해야 돼? 이제 미분해야지. 그럼 y prime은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 엑스고 또 y prime은 마이너스 이 엑스고, 자, 거기다 a를 대입해서 역시 등식관계를 세우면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가 마이너스 이 에이와 같다 이렇게 되고, 역시 얘를 이쪽으로 이항을 해주면 어
네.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.
는 영이 되고, 그래서 삼 에이 a
A
A 플러스 B.
플러스 이는 영이 되니까 a는 뭐 또는 뭐예요?
영. 영 또는 마이너스 이.
영 또는 마이너스 이.
자, 즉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얘네들이 교점이 또 있나 보네요. 이거 말고도.
어,
그러니까 값이 두 개 나온 거예요. 교점이 또 있나 봐.
네.
그죠? 또 이건 뭐야? 기울기가 같은 거죠, 그냥.
네.
기울기가 같은 지점도 몇 개? 두 개가 있다는 거죠. 근데 우리는 뭘 찾는 거야? 교점이면서 동시에 기울기도, 접선의 기울기도 같은 걸 찾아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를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지점을 찾아야 되는 거야.
네.
음, 네.
이해됐어요? 그러니까 A가 얼마다?
마이너스 이.
어, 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. 자, 이제 그 공통 접선을 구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.
네.
자, 따라서 이제 접점이 뭐가 됐으니까?
마이너스 이.
어, x좌표가 마이너스 이니까 자, 둘 중에 아무거나 이제 이용하는데 이게 좀 차수가 낮으니까 이게 좀 편하겠네. 그지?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해서 얼마?
네. 마이너스 이 콤마 영.
어, 영이 되죠. 그 다음 기울기인 m은 됐니?
네.
네.
어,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. 그래서 얼마? 사가 되고, 따라서 y는 사 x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 플러스 영이니까 y는 사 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공통접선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네요.